안녕하세요. 저는 사 개월간 공부해서 이천이십 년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동차로 합격한 전성완이라고 합니다. 현재는 관악구에 부동산을 개업해 일을 하고 있는데 합격과 더불어 삼백 퍼센트 환급을 받게 돼서 두 배로 행복합니다. 교수님들의 강의력이 좋아서 선택했는데 특히 부동산학개론 이종호 교수님은 강의력과 프린트 자료가 너무 완벽해서 공부에 대한 부담이 좀 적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공인중개사 시험생이라면 누구나 생각하시겠지만 엄청난 양의 공법 때문에 정말 힘들었었는데 고상철 교수님의 핵심만 짚어주시는 강의 덕분에 시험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공인중개사 시험을 처음 준비해서 아는 것이 전혀 없었지만 교수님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잘 알려주셨고 공부할 때 나눠주시는 프린트 자료가 너무 좋아서 공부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고 부족함 없이 고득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사 개월간 공부를 했는데 성실하지 못해서 공부를 하지 않는 날도 많았는데 대신 할 때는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하고 있는데요. 학습법은 무조건 반복이었고요. 중개사 시험은 공부해야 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지난주에 공부한 걸 다음 주에 보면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아서 회독을 많이 했습니다. 제 생각에는 단기 합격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복과 반복이었던 것 같은데 또 기출문제를 많이 풀었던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서 한 권, 문제집 한 권, 모의고사 한 권씩만 계속 반복하며 공부했던 것도 단기 합격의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공부를 하기 전에 중개보조원으로 일을 일 년 정도 했었습니다. 일 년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을 배웠고 다행히 중개라는 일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자격증이 나오자마자 관악구에 개업을 했고 주로 임대차 계약을 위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부족함이 많지만 틈틈이 공부도 많이 하면서 일을 할 계획입니다. 김상진, 고상철 교수님께서 수험생은 늘 불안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. 저 또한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도 계속 불안했습니다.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교수님과 메가랜드를 믿고 공부하시면 꼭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. 후배 공인중개사분들 화이팅!
강사력이 합격이다. 메가랜드!